여러분, 매일의 현자씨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설명해도 상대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들, 혹은 누군가 나에게 무언가를 털어놓고 싶어도 말문을 열지 못하는 상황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말에 집중하는 동안 듣는 힘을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듣는 힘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를 바꾸고 세상을 새롭게 이해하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말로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귀를 기울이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듣는 힘, 그것은 세상을 새롭게 보게 만드는 첫 걸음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경청하는 일은 상대방의 마음 깊은 곳까지 이르는 일입니다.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소리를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상대의 마음에 공감하고 있는 그대로의 이야기를 존중하는 일이죠. 경청은 관계를 연결하고 갈등을 해소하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귀를 기울일 때 상대방은 더 많이 말하고 싶어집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숨겨진 진심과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중국 철학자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들어야 한다. 진정한 경청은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판단을 내려놓고 상대의 이야기에 온전히 머무르는 것이죠. 하지만 요즘 우리는 너무 자주 말하고 너무 적게 듣습니다. 순간순간 스마트폰과 바쁜 생각들로 주의가 흩어지곤 합니다. 경청은 우리의 선택이자 의지입니다. 그것이 습관이 될 때 우리 삶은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그럼 경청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합니다. 귀를 열어두는 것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질문하지 않고 끼어들지도 않고 그저 듣는 겁니다. 낯선 소리 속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숨겨진 진심 같은 것이요. 두 번째 방법은 멈추는 겁니다. 하루에 단 10분만이라도 스마트폰을 내려놓아 보세요. 그리고 눈을 마주치고 상대의 이야기에 집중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 대화는 더 깊어지고 허전한 마음이 따뜻한 진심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연을 듣는 겁니다. 아침 산책을 나가거나 공원 벤치에 앉아보세요. 새가 우는 소리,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 저 멀리 들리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이런 소리들이 들리면서 마음속의 잡음도 조금씩 잦아듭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들음은 소리와 침묵 사이에서 이루어진다. 이런 순간 우리는 혼자가 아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가족과의 대화에서, 친구와의 전화에서, 동료와의 짧은 대화에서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보는 겁니다. 마치 매일 읽던 책의 새로운 구절을 발견하는 것처럼요. 그 작은 변화가 결국 우리의 삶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듣는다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요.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얻는 것은 아주 특별합니다. 더 깊은 관계, 더 많은 이해, 그리고 더 큰 평화. 하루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문을 열고 나가 걷는 것처럼 그저 꾸준히 무리하지 않고 해나가는 것이다. 듣는 힘도 그렇습니다. 매일 조금씩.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날 우리의 세상은 조금 더 넓어져 있을 겁니다. 듣는다는 것은 마음을 비우고 상대를 채우는 일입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이야기와 영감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